똑똑 정보입니다. 시는 서민 주거 안정대책의 일환으로 무주택 저소득층 주민들의 기존 주택 전세 임대를 최장 십 년까지 지원합니다. 대상 주택은 국민주택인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다세대, 연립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주택과로 문의하세요. 한 끼 식사비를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누는 제삼 회 용인시민 사랑나눔 기아체험 행사가 십칠 일 용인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참가자들은 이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물만 마시고 참가비 만 원을 용인 지역의 난치병 투병 청소년을 위해 기부하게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가 바랍니다. 용인시는 관내 갱년기 부부들의 화합과 안정을 위해 일박 이일 일정으로 오뚜기 부부 캠프를 운영합니다. 용인시에 거주하는 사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부부라면 참가할 수 있으며 신청서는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받아 이메일이나 팩스로 보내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하세요. 용인의 중학교 여학생들을 위한 차세대 여성 리더 프로젝트 캠프가 구 일부터 십일 일까지 화성시 한해 테마파크에서 열립니다. 이번 캠프에서는 여중생들이 글로벌 여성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스피치, 자기주도학습, 미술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세요. 중앙도서관은 오는 팔월 이십일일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의 저자 이근우 작가를 초청해 멋지게 나이 들기 위한 인생의 지혜를 주제로 강연회를 마련합니다. 이근우 작가는 의대 교수이자 정신과 전문의로 오십 년간 환자를 돌보며 학생들을 가르쳐왔습니다. 참가 신청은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하세요.